가수 김장훈 씨가 어제 오후 깜짝 신곡을 발표했습니다.
연예수첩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약속한 대로 신곡으로 돌아온 가수 김장훈입니다.
이번 신곡이 더 특별한 이유는 20여 년 만에 공개되는 김장훈 씨의 자작곡이기 때문입니다. 김장훈 씨 특유의 애절한 음성과 아름다운 선율이 돋보이는 노래 광화문은 세월호 사건 당시 단식을 하며 구상한 곡이라고 합니다. 어떤 곡일지 점점 더 궁금해지는데요. 김장훈 씨의 신곡 연애수첩에서 라이브로 최초 공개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내게 말하지 함께라 견뎌낼 만하잖니.
아, 노래 좋은데요. 이번 신곡이 1996년에 발표된 노래만 불렀지에 이은 인생곡이라고 말하는 김장훈 씨. 인생곡인 이유가 뭐예요?
개인적으로 정말 후회 없는 곡이에요. 만족스럽고 그래서 이제는 좀 뭔가 희망과 힐링이 필요한 시절이 아닌가 싶어서 그래서 감히 노래만 불렀지에 이어서 감히 제 인생곡이라고 할 만한 곡이 나와서 아름다웠어.
공연을 통해 많은 팬들과 만날 예정이라는 김장훈 씨, 앞으로도 좋은 노래 많이 불러주세요.
높아진 빌딩만큼 낮아지는.
90년대 후반 큰 사랑을 받은 인기 그룹 NRG 출신 문성훈 씨가 극비리에 이혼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어제 오전 문성훈 씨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결혼 2년 만에 이혼한 사실을 밝혔는데요. 2011년 7살 연하의 일반인 여성과 결혼했던 문성훈 씨, 성격 차이가 그 이유였다네요.
성격 차이인데 워낙 또 와이프가 어렸었고 그리고 또 성훈이도 그렇게 성숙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이 더 좋은 것 같다 해서 이혼해갖고 지금은 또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04년 NRG 탈퇴 후 의류 및 가방 등 여러 사업에 전념해온 문성훈 씨. 지난해 이성진, 천명훈, 노유민 씨가 NRG 데뷔 19주년 팬미팅을 열며 재결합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문성훈 씨 역시 연예계 복귀 의사를 조심스레 내비치고 있습니다. 문성훈 씨의 향후 행보에 관심이 모이고 있네요. Idol 그룹 방탄소년단이 한국 가수 중 유일하게 2017 빌보드 뮤직 어워즈 후보에 올라 다시 한번 존재감을 입증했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지난 10일 빌보드는 홈페이지와 SNS를 통해 2017 미국 빌보드 뮤직 어워즈의 각 부문 후보들을 공식 발표했는데요.
방탄소년단은 톱 소셜 미디어 아티스트 부문에 올라 저스틴 비버 등 세계적인 팝스타들과 경쟁을 펼치게 됐다네요.
이제 소셜 미디어 사회라고 해서 사람들의 다양한 반응을 집계하는 방식이 굉장히 중요해진 그런 시대인데요. 그런 시대에서 방탄소년단이 미국 대중들한테 충분히 많이 언급이 되고 어필을 했다.
미국의 대표적인 음악 매체 빌보드가 후원하는 이번 시상식 다음 달 21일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네, 배우 신하균 씨가 촬영 도중 부상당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지난 9일 제주도를 배경으로 한 영화 바람 바람 바람의 촬영 도중 오른쪽 발목이 골절된 신하균 씨 전치 4주 진단을 받았습니다. 소속사에 따르면 다음 날 바로 서울에서 수술을 받은 뒤 현재 안정을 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참을 수 없는 마음의 독, 만병의 근원. 아, 열받아. 아, 진짜 열받아. 아, 스트레스.
이게 마음대로 하세요. 자!
으렁 으렁. 일거수일투족 모든 것이 대중의 관심을 받는 스타들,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겠죠. 스타들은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까요? 유형별로 분석해 봅니다. 첫 번째, 먹기. 언제나 밝은 모습으로 보는 사람까지 기분 좋게 하는 트로트 요정 홍진영 씨. 언제 어디서든 맛있는 음식이 있다면 늘 복스럽게 먹네요.
밥 한 숟가락을 뜨고.
와, 이렇게 먹어야죠, 이렇게.
일단 한 번 빰을 놔.
근데 홍진영 씨는 별로 스트레스가 없어 보이는데요. 스트레스를 받긴 받으세요?
스트레스가 저도 사람인데 받긴 받는데 자고 일어나면 까먹고 또 맛있는 거 먹으면 되게 기분 좋아지고. 네.
그렇습니다. 스트레스 해소에는 맛있는 음식이 최고입니다. 전 세계 팬들의 관심을 받는 Idol 그룹 엑소의 첸 씨 역시 음식으로 스트레스를 푼다네요.
저 같은 경우는 정말 매운 거.
매운 속 안 쓰려요?
걸 먹어서 풀어요. 아, 다음날 좀 고생을 많이 하긴 하더라고요.
많이 고생하더라고요.
고생을 한다니 어떤 음식을 드시나요?
떡볶이.
아, 불닭이나.
쭈꾸미, 불닭, 곱창, 야채 곱창.
맞아요. 매운 갈비찜 같은 거 진짜 매워요.
네. 매운 음식으로 스트레스
배고프시죠?
네.
자, 이렇듯 음식만으로 스트레스가 해소가 안 될 때 자신만의 독특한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스타들도 있습니다. 김고은 씨인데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곳을 즐겨 찾는다고 합니다. 어디 가세요?
옥상 같은 게 높은 곳을 좀 좋아해서.
아, 그래요?
네.
고소공포증 저도 그렇지만
없어요? 네, 저 고소공포증이
없어요? 없어요? 뭐 스카이다이빙 했어요?
네.
아, 진짜요? 진짜 저렇게 웃고 있잖아. 아니, 정말 저렇게 매달려가지고 저렇게 웃으면서. 아, 저런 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분이 오히려 좀 겁에 질린 것 같은데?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아니, 막.
예, 높은 곳에 올라가서 온몸을 내던지며 자유로운 기분을 만끽하나 봐요. 소녀시대의 태연 씨, 김고은 씨만큼 아찔하다 못해 조금은 좀 잔인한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푼다는데요.
스트레스가 쌓이면 몸을 뚫어요.
그래요? 아, 피어싱.
네. 피어싱 했어요?
어디 있어요?
맞아. 지금은 다 뺐거든요.
네.
저 귀만.
몇 개요?
6개요. 이쪽 다 해서 6개.
예, 귀를 뚫으면서 답답한 마음을 뚫는다는 태연 씨 후덜덜덜. 자, 그런가 하면 외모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스트레스 해소법을 공개한 스타도 있습니다.
놓치지 않을 거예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우아함의 대명사 김희애 씨. 하지만 스트레스 해소법은 우아함과는 거리가 멀어요.
옷장 문을 열고 거기다가 내가 소리를 너무 쌓이면 화병 걸린대요.
아, 네.
그래서 이 복식 호흡으로 진짜 복식 호흡으로 막 한 열대 번 소리 질렀더니 살겠더라고요.
뭐라고 이렇게 소리를 지르셨어요?
네, 평소 화조차 내지 않을 것 같은 온화한 이미지를 생각하면 상상할 수 없는 모습이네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의 주인공 중후함이 매력적인 김상중 씨 역시 기존 이미지와는 상반된 스트레스 해소법을 갖고 있습니다.
오토바이를 타면서 많이 풀기는 하거든요. 오토바이는 제가 헬멧을 쓰고 타니까 제가 누군지는 모르잖아요. 생기면은 사실은 좀 육두문자도 나오죠. 근데 조금 더 얘기를 길게 하면 이 사람이 내 목소리를 알면 어떨까 해서 짧게 끝내죠.
어머나, 네. 의외의 모습이죠. 스트레스 해소법 하면 이걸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그렇죠. 스트레스 쌓일 땐 춤이 또 좋잖아요. SES의 슈 씨, 세 아이의 엄마가 된 후 스트레스가 심했답니다.
제가 할 수 있는데 한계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나 혼자 스트레스 진짜 순간 정말 뛰쳐나가고 싶을 때가 있어요.
뛰쳐나가고 싶은 그녀가 선택한 방법, 춤을 출 수 있는 특별한 장소에 간다네요.
가끔 이제 남편이 제가 음악 좋아하는 거 아니까 클럽 가자고 스피커 앞에 항상 이렇게 서서 애기 아빠는 잘 못 놀아요. 근데 그냥 옆에서 항상 지켜주죠, 저를.
개성 만점 스타들의 스트레스 해소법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도 쌓인 스트레스 확 풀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승화의 연예수첩이었습니다.